자, 이어서 하이퍼바이저는 왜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사실 최근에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과 관련된 기술 면접을 진행할 때 하이퍼바이저와 관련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아이티 업계에서 하이퍼바이저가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하이퍼바이저는 원래 클라우드 서버에서 활용이 되었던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입니다. 즉, 예전부터 엑스팔십육 기반 씨피유에서 브이엠웨어나 아이비엠과 같은 기업에서 이십, 삼십 년 전부터 꾸준히 개발을 해왔던 기능이고요. 그리고 현재 서버에서 하이퍼바이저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배포판에서 하이퍼바이저와 관련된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개발이 되고 있는 리눅스에서는 케이브이엠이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여러 하이퍼바이저 혹은 virtualization 기능을 음, 지원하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에서 virtio라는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여러 게스트 오에스나 그리고 virtual machine을 실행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퍼바이저는 계속 아이티 업계에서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에서도 하이퍼바이저와 관련된 기능을 현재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하이퍼바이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는 이유는요. 전기 자동차의 다양한 분야에서 하이퍼바이저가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 인포테인먼트 분야, 그리고 자율주행 분야에서 하이퍼바이저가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포테인먼트 분야에서는 그 씨피유 코어가 Arm 프로세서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다이어그램은 한 가지 예시입니다. 자, 하이퍼바이저는 다양한 운영체제를 동시다발적으로 관리하고 실행할 수 있는 아키텍처인데, 자, 게스트 오에스 원, 게스트 오에스 투가 있어요. 사실 이 다이어그램에서는 게스트 오에스가 두 개밖에 없는데요. 게스트 오에스를 세 개 이상 로딩해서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다이어그램에서 게스트 오에스 원에서는 계기판과 관련된 요 알티오에스가 실행이 되고요. 그리고 게스트 오에스 투에서는 내비게이션이 로딩이 돼서 실행하는 구조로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다이어그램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하이퍼바이저가 음, 설계된 그런 구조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기 자동차와 관련된 뭐 개발을 시작을 하실 때 관련된 reference 문서를 보시면요. 이와 같은 타입의 하이퍼바이저 위에서 설계된 여러 소프트웨어 stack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음, 다른 예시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전기 자동차에서 활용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아키텍처인데요. 자, 이 보시면은 하이퍼바이저가 아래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오에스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오에스는 인포테인먼트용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오에스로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다스라고 되어 있죠. 에이다스는 자율주행의 약자인데요. 이 자율주행 시스템이 하나의 게스트 오에스로 어, 설계가 돼서 실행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perception이라든가 mapping planning과 같은 이런 그 기능을 하는 오에스가 보이는데 이 소프트웨어의 구조도를 보시면요. 네 개의 운영체제를 게스트 오에스로 실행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뭐 가장 아래에 보면요. High Performance Central Computer라고 되어 있는 이 용어가 있는데 이 전기 자동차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component를 굉장히 성능이 좋은 그 슈퍼 뭐 컴퓨터 혹은 굉장히 성능이 높은 파워 컴퓨터가 여러 가지 기능을 한 번에 지원하도록 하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고 있는데요. 이를 뭐 이엔이 아키텍처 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정리하면 하이퍼바이저는 이와 같이 전기 자동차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적용이 되고 있는 아키텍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이퍼바이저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요 다이어그램에서 만약에 씨피유가 Arm Cortex 프로세서로 사용이 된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각각 게스트 오에스와 그리고 하이퍼바이저가 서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있어야 되겠죠? 이를 위해서는 에이치브이씨 명령어라던가 혹은 뭐 virtual interrupt, 가상 인터럽트라던가 같은 방식을 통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Arm 아키텍처에서 제공하고 있는 virtualization 기능을 잘 알고 있어야지 이 전체 소프트웨어 stack에서 게스트 오에스와 하이퍼바이저가 서로 통신할 수 있는 구조에 대해서 잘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하이퍼바이저를 왜 잘 알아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하이퍼바이저는 아이티 업계에서 굉장히 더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이고요. 무엇보다도 전기 자동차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사용이 되고 있는 아키텍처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말씀을 붙이자면 그 SoC 업체, 시스템 반도체 업체에서도요, 각각 자신이 개발한 그 하드웨어 component를 아이피라고 그러죠. 이 아이피를 하이퍼바이저 환경에 맞게 소프트웨어로 설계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전기 자동차에서부터 그 칩셋 메이커인 SoC 업체까지 하이퍼바이저 기반에서 소프트웨어를 설계하고 구현을 하는 그런 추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이퍼바이저를 왜 잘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